출발점, 자기개발, 재테크, 운동, 자녀교육, 좋은 습관. 빅히트, 저자, 김한진, 김일구, 김동환 샵 일오일. 백오십 일째 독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 책 정보, 제목, 빅히트, 저자, 김한진, 김일구, 김동환. 출판일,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팔 일. 책의 중심 키워드, 기회. 저자 소개, 출처 교보문고, 저자, 김한진. 한국 자본시장에서 오랫동안 활동해온 베테랑 애널리스트다. 현재 케이티비 투자증권 수석연구위원으로 글로벌 자산 전략을 담당하고 있으며 신영증권과 흥국증권 리서치센터장, 삼성자산운용 리서치본부장 겸 수석이코노미스트, 피데스자산운용 부사장 등 분석과 운용을 두루 경험했다. 김일구. 천구백육십칠 년 부산에서 태어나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했다. 장흥경제연구소를 시작으로 엘지경제연구원, 미래에셋 채권전략팀, 신한증권 리서치센터, 시티은행, 랜드마크자산운용 본부장, 대우증권 채권분석 부장 등을 거치며 애널리스트, 펀드매니저, 개인 고객 상담 등 금융투자와 관련된 다양한 업무를 두루 섭렵했다. 현재 하나투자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이코노미스트로 근무하고 있다. 김동환. 인기 절정의 경제 팟캐스트 김동환, 이진우, 정영진의 경제의 신과 함께 의 진행자로 대한금융경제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다. 영국 버밍엄대학교에서 금융을 전공했으며 베어링스를 거쳐 하나금융투자이사, 리딩투자증권 전무, 리딩투자자문 대표이사를 역임했다. 애널리스트와 펀드매니저, 기업금융 전문가로서 이십여 년간 국내외 주식, 채권, 부동산, 외환 투자를 섭렵했으며 특히 금융위기 직후에 해외 채권 투자로 경이적인 수익률을 기록한 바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구절 소개. 이천이십 년 투자의 기회 오지에 달려있다. Gear down, 세계 경기의 감소. Global imbalance, 경제적 불균형 심화. Guidance change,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 변화. Government power, 정부의 역할 증대. Growth and innovation, 혁신성장 코드 장착. 한국 수출 부진의 원인을 생각해보면 지난 십여 년 전부터 사람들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 활동에 열을 올리기 시작할 때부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냉장고, 세탁기 바꿨다고 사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사람은 없잖아요. 냉장고, 세탁기가 좀 덜덜거려도 그거 바꾸는 돈으로 맛집 탐방하고 해외여행 다니면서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립니다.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리는 걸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미국 경제학자 베블렌이 천구백이십 년대 과시적 소비를 얘기했을 때만 해도 소비로 자신을 드러내는 행동을 천박하다, 원시 부족 문화의 산물이다 라고 비웃었지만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거의 없을 겁니다. 어쩌면 소비하려고 태어났는지도 모를 정도로 사람들에게 소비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는 각국 통화 정책에 영향이 적지 않습니다. 최근 호주, 뉴질랜드, 인도, 태국, 필리핀, 홍콩, 브라질 등이 금리를 내렸습니다. 앞으로도 미국의 금리 인하에 따라 디플레이션 차단과 환율 방어를 목적으로 각국이 앞다투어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금융시장에는 장기 국채 수익률을 부추기는 국제적 차익 거래가 있죠. 금리 하락에 베팅하는 이티에프도 어느 때보다 대중화되어 있습니다. 보험사 같은 장기 자산 운용기관들의 채권 duration 확대 욕구도 높습니다. 지금 전 세계 국채와 회사채의 이십오 퍼센트 가마이너스 금리에 들어간 것이 나장단기 스프레드에 내재된 경기 침체 확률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은 채권시장 위축과 과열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 세계 경기 둔화 사이클의 초반이란 점과 여기에 미연준 이금리 인하 사이클이 이제 막 출발점에 불과하다면 금리는 좀 더 깊고 더 낮은 곳을 향해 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투자의 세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곰도 황소도 돈을 버는데 돼지는 돈을 잃는다. 자신의 생각에 따라 행동하면 설령 생각과 다르게 세상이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자신의 생각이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자신이 틀렸을 때를 대비한 플랜 비도 만들거든요. 그런데 자신만의 철학 없이 돈을 쫓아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결국 돈을 잃고 맙니다. 돈을 쫓다 보면 무엇이 잘못되고 있는지, 잘못될 때 어떻게 할 것인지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기 전에 먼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보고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 미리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치 투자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바뀌는 시장 상황에 따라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는 역동적 투자자가 될 것인지 미리 결정하십시오. 목차 일 부 세계 경기, 어디에 와 있는가. 이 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을 것인가. 삼 부 숨겨진 투자의 기회를 찾아서 일 장 대한민국 금융시장 믿어도 좋을까?
더 이상 글로벌은 없다. 돈 푸는 여러 나라들 몰빵은 금물. 이 장 신흥국 투자. 아직 유효한가 건설과 부동산에서 벗어나야 할 때 대한민국 경제를 사수하라. 삼 장 한국. 위반도체를 말하다. 사 차 산업이 경제를 이끈다. 사 장 빅히트를 만드는 다섯 가지 전략. 파이브지. 개인적 독서 소감. 알찬 내용을 너무 많이 담아 쉽게 이해되지는 않지만 이천이십 년 경기를 전망하고 경제를 보는 안목을 키우기에 좋은 책입니다. 저자들이 쉽게 이야기하는 것도 한참을 생각해야 이해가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여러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저자들의 의견은 좋은 것 같습니다.